어느 한 분이 타문화권 또 다른 세대 사람들에게 찬양하고 간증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고 이십오 명의 고등학교 학생 합창단 일원으로서 자마이카를 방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 여행 중에 이분은 기쁨으로 가득 찬 특별히 기억에 남는 하루가 있었는데요. 그날 합창단이 한 아, 노인들의 요양원을 방문해서 그곳에 있는 아, 사람들을 만나서 어, 노래를 했답니다. 근데 노래를 부른 다음에 이분은 거기에 있는 그 삼십 대 초반의 젊은 여자 옆에 앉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대화가 시작이 됐는데 그 여자에게 예수님이 누구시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꼭 전해야 되겠다고 그런 느낌이 왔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설명하는 성경 구절들을 그 여자에게 성경을 펴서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었어요. 조금 있으니까 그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의 구주로 영접하고 싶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상 그 자리에서 주님을 영접했어요. 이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대화를 시작해야겠다고 결심을 했기 때문에 그 그룹은 그날 한 생명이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그, 어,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한 일이, 그 이 여자가 한 일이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해야 할 일이라고 말합니다. 성경 번역 가운데 하나를 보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디든 가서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라. 이런 식으로 번역을 했어요. 어느 곳에 있는 어떤 사람이 복음을 들고 우리 주님을 받아들이는 이 일이 갖는 놀라운 경이로움을 우리가 절대 과소평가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에 대한 대화가 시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주님이 필요한 사람 누구에게나 기꺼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효과적인 전도자들은 자신이 무엇을 믿는지 잘 알 뿐만 아니라 또 그들의 믿음을 실제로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아멘.